곱소 목사입니다. 저희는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90번 도로를 타고 1시간쯤 몰고 와서 사해 케뎀이라는 지역에 와 있는데요. 이곳이 사해입니다. 사해는 해발 마이너스 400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공기가 좋죠. 산소가 이렇게 그 아래쪽으로 깔리니까 굉장히 공기가 신선합니다. 자, 저쪽으로 보이는 것이 산맥이라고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는데, 산맥은 산맥이지만 산이라고 할 수 없고 저기는 평지입니다. 왜냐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400이기 때문에 저기 산맥처럼 오르내리는 거 보이지만 사실은 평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죠. 이 물이요, 엄청 뜨겁습니다. 여기서 유황 뜨거운 물이 지금 내려오고 있고요. 예, 이 물이 지금 밀물일까요? 짠물일까요? 네, 네, 짠물입니다. 네, 예, 짠 물이 유황 물로 흘러오는 것이고요. 안으로 흘러가는데 여기가 유황 냄새가 가득하고 연기가 자욱하죠. 예, 그 이유가 바로 이 찬물과 뜨거운 물이 만나니까 당연히 수증기가 만들어지겠죠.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. 아, 따뜻해요. 아, 따뜻해. 신발 도망간다. <laughs> 따뜻하고, 아, 정말 좋네요. 아, 정말 좋아요. 자, 저기 유대인들이 이곳을 다 아는 게 아니거든요. 아는 사람만 아는 거고, 또 알더라도 이렇게 오기가 멀잖아요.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1시간쯤 이렇게 몰고 와서 가족끼리 이렇게 앉아서 온천도 즐기고 사해 수영도 즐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강추합니다. 자, 저기 보세요. 저기는 목사님과 선교사님이 지금 불을 피우고 있습니다. 예, 불을 피우고 있죠? 네. 아, 왜 불을 피울까요? 네, 퀴즈. 예, 그냥 모닥불 피워놓고 노래 부르기 위해서. 두 번째, 예, 젖은 몸 말리기 위해서. 세 번째, 양고기 굽기 위해서. 네, 세 번째 정답입니다. 맞히신 분 이스라엘 한번 와보시고 이곳에서 모여갈 수 있는 티켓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사실 이곳은 무료입니다. 네, 발품 팔고 힘들게 여기 오면 되는 겁니다. 네, 드론이 왔습니다. 샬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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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샬롬. Happy Happy New Year.
슬리퍼.
<laughs> 아, 네, 우리 현우 간사님이 저를 찍었어요. 제가 여기서 좀 쉬다 가겠습니다. 한번 누워보겠습니다. 와.
시원하십니까?
아, 정말 시원하고 좋으네요.
아.
아, 샬롬 샬롬. 코뿔소TV 구독 좋아요. <laughs> 구독 좋아요. 샬롬 샬롬. 아, 시원해요. 네, 제 모자도 온천하고 싶은가 봐요. 네, 제 모자가 깔렸습니다. 아, 정말 좋으네요.
아, 좋아요. 샬롬, 샬롬. 네, 아주 좋습니다. 네, 신발을 베고 누워야겠습니다. 신발을. 네, 신발을 베고 누워야겠습니다. 아, 좋아요. 아, 신발을 베고 딱 좋아요. 와. <laughs> 아, 하나님께서 코뿔소 목사에게 이스라엘 축복해줘서 내가 너를 축복한다고 이곳에 보내시는 것 같아요. 정말 이스라엘 언약의 땅에서 이렇게 신발을 벗고 누우니까 아무것도 부러울 게 없네요. 네. 아, 정말 제 정이 뜨뜻해요. <laughs> 네, 너무 좋습니다. 네, 지금 드론이 저를 추적하기 위해서 오는데요. 네, 샬롬, 샬롬, 샬롬. 네, 반갑습니다. 현우 간사님 고마워요. 네, 감사합니다. 현우 간사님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샬롬, 샬롬. 사랑합니다.
와.
샬롬, 샬롬. 샬롬.
와.
<laughs> 오늘 드론도 찍고 너무 좋습니다. 샬롬 간사님 들어오세요. 자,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또 다음에 우리 징벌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샬롬. 이스라엘 사해 케뎀에서 코뿔소 목사 박영민이었습니다.